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이렇게 한마디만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령을 소멸한다는 말이 스벤님이라는 단어입니다. 어, 이게 소멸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스벤님이라는 단어인데요. 그게 불을 끈다는 말입니다. 불을 끈다, 억누른다는 말이고요. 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좀 기를 못 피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속에 들어왔는데 성령님을 기를 못 피게 하는 거야. <laughs> 그게 성령을 소멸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을 막 없어져 그러면, 야, 성령 일로 와봐, 너 성령 없어져 그러면 없어지고 이런 게 아니에요. 성령님은 <laughs> 있다가 없어지고 막 없다가 있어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성령님은 그냥 존재하시는 분인데 우리 속에 들어와셨는데 우리가 그 성령님을 자꾸 억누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불을 끄는 거지. 그러니까 성령님의 어떤 그 열정을, 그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그 열정을 꺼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이면 어, 뭐 얘기하다가 갑자기 찬물 확 끼얹는다는 <laughs> 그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죠, 왜. 어? 같이 말하다 보면 갑자기 그냥 쏴 해지고 막 이렇게 막 그냥 남극 북극 같고 뭔가 막 펭귄이 막 이렇게 앞에 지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런 사람도 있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성령님을 그런 식으로 취급해 버리는 거. 어, 이거를 성령을 소멸한다는 단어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성령님의 그 어떤 불을 꺼뜨리는 거, 그러니까 억누르는 거, 뭐 이런 얘기거든요. 어, 여러분 그 남편과 아내가 있어요. 응? 부모와 자녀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녀들에 대해서 여러분 부모가 어떻게 해야 돼요? 기를 살려줘야 돼요? 기를 팍 죽여야 돼요? <laughs> 자, 자녀에게 부모는 어떻게 해야 돼? 기를 팍 살려줘야 돼? 기를 팍 죽여야 돼? <laughs> 기를 팍 살려줘야 되겠죠, 그죠? 예, 기를 자꾸 팍팍 살려줘야 돼, 그 자녀들은. 그러면 뭐 자녀들이니까 기를 살려주는 건 이해가 돼. 그런데 부인은 남편한테 어떻게 해야 돼? 기를 살려줘야 돼? 기를 팍 죽여버려야 돼? <laughs> 부인은 남편을 기를 팍 살려줘야 되는 거예요. 부인이 왜 있는 거야? 부인이 왜 있어, 집에? 자기 부인하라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수님 따라가려면 어떻게 하라고? 자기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따라가라 했잖아. 그러니까 자기 부인하고 같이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는 거 아니야? 어, 자기 부인이, 부인, 자기 부인, 부인은, 그러니까 부인은, 아, 나, 나는 부인이구나. 나는 나 부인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여자들은. 그럼 여자는 시집을 간다 그러면 시집 오면 있잖아요. 그 며느리를 탁 맞아들이는 여자가 하나 있어요, 집에. 응? 며느리를, 며느리 여자를 탁 맞아들이는 여자가 하나 있어, 집에. 누굴까? 예, 시, 시자 들어가는 거. 시어머니, 시자가 딱 들어가. 그러면 일단 시자가 들어가면 어려운 거야, 며느리들은. 그러니까 일단 며느리들한테 편하게 해주고 싶다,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시자 들어간 사람들은 좀 빠져야 돼. 예, 그러니까 자꾸 시자 들어간 사람이 오라고 그 하지도 말고, 우리 교회는 그러죠. 우리 교회는 교육을 그렇게 시켜요. 어떻게 시키냐면, 시어머니가 며느리 자꾸 부르지 마라. <laughs> 피곤하다. 예, 뭐 자꾸 부르냐. 그냥 지들끼리 재밌게 살면 그게 행복한 거다. 예, 이거예요. 예, 그리고 며느리도 뭐 시어머니한테 너무 뭐 그러지 마라. 그냥 내비둬. 어. 그러니까 서로가 간섭을 안 하는 게 훨씬 행복한 거야. 아, 물론 이제 시어머니나 시아버지가 둘 중에 한 분이 계셔서 혼자 외로워하시고 힘들어하시고 그러면 이제 자주 찾아뵙기도 하고 전화도 해드리고 이제 해드려야 되지. 당연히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진짜 효도 잘 해야 되겠죠. 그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니까 오히려. 어, 그런데 그 남, 다음 이제 뭐 이렇게 시아버지 시어머니 같이 계시고 그러잖아요. 또는 뭐, 어, 이렇게 처가댁, 어, 처가댁에 장인어른이나 장모나 같이 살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사위 자꾸 부르면 안 돼. 피곤한 거야. 그죠? 부르지 마. 내비둬야 돼. 그냥 니들끼리 재밌게 살아. 우리도 우리끼리 재밌게 살 테니까. 이래야 돼. 근데 이게 진짜 센스 있는 사람이거든. 그렇게 해야. 근데 꼭 시어머니 그, 그 노릇을 하려고 그래. 꼭 처가댁 노릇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안 되는 거지. 내비둬야 되는데. 자, 이렇게 우리 교회는 이제 이런 교육들을 잘 시키니까 이제 잘 알아서 하는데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게 잘 못해서 자꾸 불편을 주는 사람들도 있더라, 그 말이에요. 예? 괜히 사위 오면은 그 처갓집에서 그냥 막, 어? 기 팍 죽여놓고, 어? 며느리가 또 시댁에 가면 기 팍 죽여놓고, 이게 뭐냐고, 이게. 응? 자, 며느리가 시집을 갔어요. 그러면 딱 맞아들이는 여자 하나가 있었으니 그게 누구? 시어머니. <laughs> 시어머니가 딱 맞아들였어. 자, 며느리도 여자, 시어머니도 여자, 둘 다 여자네. 오호, 그러면 여자는 시집을 가가지고 뭐 해야 되는 게 여자, 여자가 하는 일이에요? 시집 가서? 여자가? 뭐 해요? 여자 가면, 시집 가면 뭐 해? 공부해? <laughs> 여자가 시집 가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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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 뭐, 뭐 하는 게 그 시집 가는 거예요? 가서? 뭐, 뭐 한다고 그래요? 예? 여자들이 가서 뭐 한다고? 살림하잖아, 살림. 살림. 살림을 해야 돼, 살림. 살림이 뭐라고?
살림, 삶이라고, 삶. 삶이라는 게 살림이에요. 그걸 이제 늘려서 살림이라고 그러고, 그걸 한 글자로 말하면 삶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며느리나 시어머니는 시댁에서, 시집에서 뭐 하는 사람이다? 살림을 하는 자들이다. 그래서 며느리 잘 들어가면 또 시어머니가 좋은 사람이면 그 가정 어떻게 된다? 산다. 살림이니까 산단 말이에요. 자꾸 살리는 거죠. 그래서 며느리 잘 들어오면 집이 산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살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자를 얻는다는 것은 사실 집안을 살리려고 이제 장가가는 거예요. 장가가는 목적은 여자가 들어오게 함으로써 그 가정을 살리려고 하는 거죠. 이게 살림하게 하는 거예요. 살림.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살림이야. 여자는 살림하는 자들이야. 여자는 살림. 자, 며느리나 시어머니나 여자네. 그러면 남편이나 시아버지는 아버지하고 남편이네요. 그죠? 아버지와 남편. 그러면 아버지와 남편하고 며느리하고 시어머니하고는 이게 반대네. 남자하고 여자네. 그죠? 어, 그러면 교회에서 남자는 누구고 여자는 누구예요? 남자는 예수님이고 여자는 신부인 교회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 신랑 예수님의 신부예요. 부인이고. 그래서 자꾸 우리 보고 부인하고 그러는 거야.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 부인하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뭐라고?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야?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니까 그 예수님의 신부가 누구라고? 우리라고. 우리는 그러니까 그 집에 남편의 신부이면서 아버지의 며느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의 어떤 면에서는 시댁의 며느리고요, 어떤 면에서는 시댁의 남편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성경의 여자는 바로 우리 교회를 말하는 것이고, 예수님, 신랑 되신 예수님은 예수님 남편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의 시아버지, 그러니까 우리의 시아버지죠. 그의 시아버지, 아버지, 그 남편의 아버지는 하나님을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성경에서 하나님이라고 말할 때는 우리가 이제 며느리 같은 자들이고, 그리고 예수님 남편 같으면 우리는 이제 아내 부인이죠. 자, 이제 이렇게 성경은 구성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수님에게 시집을 갔어. 하나님 나라에 시집을 갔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해야 돼? 살려야 되겠죠. 살림을 해야 돼. 살림꾼들은 우리가 살림꾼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살림을 해야 돼요. 어, 어디 뭘 살림해야 돼? 교회에 살림을 해야 되겠죠. 교회 살림이야. 그래서 교회에 가면, 여러분이 교회에 가면 살려야 되는 거야. 교회를 살려야 되는 거야. 살림이니까. 내가 살림꾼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기쁨이 넘쳐야지. 자, 가정에 갔어요. 가정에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때문에.
슬퍼야 돼, 기뻐야 돼? 기뻐야 돼. 교회 갔어. 교회 가면 슬퍼야 돼, 기뻐야 돼? 기뻐야 돼. 학교에 가면, 직장에 가면 여러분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돼? 기뻐야 돼, 슬퍼야 돼? 기뻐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살림이 일어나야 된다고. 살림. 살려줘야 된단 말이야. 이해가 되겠죠? 자, 우리는 누구랑 결혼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랑 결혼했으니까. 자, 만약에 우리가 내 마음대로 살면, 내 마음대로 살면 누가 욕 얻어먹는 거야? 우리 남편이 욕 얻어먹는 거예요. 우리 남편이 누군데? 예수님이잖아. 여자가 그렇게 나가서 못난 짓을 하면 남편 욕 먹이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여자는 진짜 우아하게, 럭셔리하게, 우아하게, 아름답게 살아야 돼. 그리스도의 신부가 찌질하게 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그리스도가 상당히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럭셔리했기 때문에 말이에요. 부활하시고 멋있잖아. 너무 멋있잖아. 예수님이 막 그냥 보통 뭐 그냥 어? 야, 나 그냥 뭐 찌그러질게 해서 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데 그냥 막 구름 타고 쫙 올라가 버리고 막 진짜 멋있잖아. 이렇게 막 럭셔리하신 분인데 그분의 우리 아내가, 우리가 아내야. 그럼 우리도 우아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막 럭셔리하게. 어? 좀 뭐 폼 좀 나게 살아야지. 막 찌질해가지고 막 손 막, 막 거지 깡통처럼 막 살고 막, 막, 막 몸도 막 힘들고 막, 막, 뭐 돈도 하나도 없고 막 이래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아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며느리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어머어머, 이 우주의 주인인데 그분의 며느리가 뭐 찌질하게 살면 되겠어? 안 되죠. 자, 그래서 잘 생각해요. 남편 욕 얻어먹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남편 욕 얻어먹이면 안 된다. 자, 아내가 잘함으로써 남편이 기를 피게 만들어야죠. 남편과 아내가 집에 둘이 있는데 남자한테 막 쫑코를 줘가지고 남자가 기 팍 죽으면 어떻게 해? 분위기 쏴 하죠. 분위기 쏴 하면 지금 여자가 어떻게 된 거야? 여자가 어떻게 한 거야? 남편의 기를 살린 거야? 죽인 거야? 남편의 기를 죽인 거야. 그러면 남편이 집에서 기가 팍 눌려서 사니까 이 사람은 밖에 나가면 막 그냥 나비처럼 날아다니고 싶어. 어떻게 하고 싶어? 나비처럼 날아다니고 싶어. 집에서 기가 팍 워낙, 워낙 죽으니까 나가서 날아다니고 싶어. 근데 집에만 오면 기가 팍 죽어. 이상하게 힘도 빠지고 고개 숙인 남자가 되는 거야. 근데 나가면 이상하게 막, 막, 바람, 막 그냥 바람에 날듯이 그냥 막, 막 날개짓을 하면 나비처럼 돌아다닌단 말이야. 그 이상한 거지. 밖에서는 잠잠하고 잠잠하라. 그렇죠? <laughs> 바람아 잠잠하라. 잠잠하고 집에 와서는 행복하고 웃고 더 힘이 있고 이래야지 남자가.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할 때 집에서 그렇게 되죠? 힘 있고 막 이런 사람이 되지? 어떻게 할 때? 아내가 기를, 남자의 기를 살려줄 때.
네가 뭐야! 이런 게 아니라 우리 남편님은 나의 주인이시며, 응? 어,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시고 뭐 이러면서 아, 이게 존중해 주면 말이에요. 딴 데 가고 싶겠어, 안 가고 싶겠어? 가기 싫지. 집에만 있고 싶지 그냥. 어. 그래서 신혼부부들이 결혼하고 나면 그냥 집에서 안 나온 애들도 있어. 잘 새벽 예배도 잘 안 나오고 뭐 이런 애들도 있어. 그냥 얼마나 존중을 막 이렇게 해드리는지. 남편이 안 와. 새벽 예배도 안 오고 그냥 저녁에도 잘 안 오고 그냥 하, 막 틈만 나면 집에만 가 있으려고 그래. 방안툰수라고 그러죠. 방안툰수. 그래서 집에만 있으려고 그래요. 막 교회고 뭐고 그냥 막 집에서 대우받으니까 집에서 대우, 대우. <laughs> 자, 어쨌든 아내들은 남편을 기를 팍 살려줘야 된다. 어, 아버지는, 어머니는 자녀들의 기를 팍 살려줘야 된다. 이해가 되죠? 네. 자, 기를 팍 죽이면 어떻게 된다? 기 팍 죽어서 힘이 없어져요. 자, 여러분, 기를 팍 죽이는 게 뭐라면 소멸한다. 이게. 기를 소멸해버린다. 이게. 그러니까 힘을 잃어버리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는 성령님이 힘이 막 있어야 되잖아. 여러분 속에는 성령님이 힘이 있어야 되는데 성령님의 힘을 팍 빼버리는 거예요. 그냥 재수없게 막 성령님을 갖다가 막, 막, 막 힘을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힘이 빠져버리는 거지. 이걸 뭐라고 하면 소멸된다라고 그러거든요. 이거 스벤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억눌러 버렸다는 거예요. 기를 팍 죽였다는 거예요. 불을 꺼뜨려 버렸다는 거죠. 막 쌀량하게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그러니 성령님이 무슨 힘이 있겠냐고. 여러분 속에 계신 성령님이 힘이 있으셔야지. 그래야 성령님이 막 역사하시지. 그죠? 성령님이 역사해서 막 병도 고쳐주고 가정의 문제도 해결해주고 어디에 가도 막 힘있게 만들고 활동적이게 만들고 막 이렇게 만들어야지. 하나님의 성령이 힘이 있어야지 속에서. 성령이 힘이 없으니까 팍 기가 죽어 살아요. 안 되죠, 그죠? 그거를 성령의 소멸이라 그런다. 자, 누구랑 결혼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누구랑 결혼했으니까? 성령님하고 결혼했으니까. 자, 성령님하고 결혼하면 정상적인 결혼이에요? 비정상적인 결혼이에요? 정상적인 결혼이에요. 성령님하고 결혼했으니까. 성령님이 누군데? 예수님이잖아. 성령님이 예수님이니까 예수님하고 결혼했으니까 정상적인 결혼이지. 만약에 귀신하고 결혼하면 정상적인 결혼이에요? 비정상적인 결혼이에요? 비정상적인 결혼이라는 거지. 귀신하고 결혼하면 비정상적인 결혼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정상적인 결혼을 해야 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바람 펴서 결혼하면요, 이상하잖아. 그죠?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는데 저기 꼭 저기 딴 사람 만나가지고 밥 먹으러 가면 꼭 산골짜기 같은 데 가서 밥 먹으러, 그 식당도 그런 데 찾아가서 밥 먹으려고 그러고, 어, 어딘가 하여튼 어두운 데 들어가려고 그러고, 어딘가 하여튼 숨어 가려고 그러고, 이런, 이런 건요. 비정상이니까 그런 거야. 안 어울리니까. 근데 부인하고 남편하고는요, 상당히 어울려 안 어울려. 그냥 대충 다녀도, 옷도 대충 입고 그냥 뭐 같이 밥 먹어도 그냥 뭐 자기 핸드폰만 쳐다보고 밥 먹어요. 이쪽도 자기 핸드폰만 쳐다보고 밥 먹고. 근데도 영 남편과 아내 같아. 영 그게 부부 같아. 원래 부부는 그렇게 하는 거니까. <laughs> 그래요? 근데 사귀는 사람들 보면 있잖아요. 그냥 핸드폰만 보면서 밥 먹지 않습니다. 얼굴을 쳐다보면서 밥을 먹어요. 희한하지? 얼굴 쳐다보면서 밥 먹고, 그 사귀는 여자는 또 뭐라고 어떻게 하냐면, 자기 집에 남편이 있는, 있는 사람이 남, 남자 사귀는 사람도 있어요. 또 남자가 자기 부인이 있는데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 사귀는 사람도 있거든요. 꼭 그런 사람도 어디 가면 꼭 표나. 금방 표나요. 어떻게 하냐면 여자가 꼭 반찬 집어서 넣어준다, 입에다. 희한해, 이거. 그러면 그게 보기 좋은 게 아니라 저거 딱 보니까 이상하네, 이렇게 딱 느껴져. 딱 봐도 이상하네, 이렇게 돼. 뭔가 어색해. 뭔가 이상하단 말이에요. 근데 남편과 아내들은 어떻게 해요? 반찬 이렇게 젓가락으로 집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laughs> 넣어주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넣어준다 하더라도 상당히 그 어울린단 말이에요. 뭔가 어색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런데 비정상적으로 만난 사람들은 뭔가 어색하다는 거지. 자, 여러분과 제가 성령님과 함께 만나는 것은 정상적인 결혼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과 함께 자연스럽게 생활하는 것, 그리스도인답게 생활하는 것은 정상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뭔가 성령을 소멸하고 성령을 억누르고 성령을 훼방하고 이렇게 살아가게 된다면 뭔가 비정상이 된다는 거예요. 뭔가 우리가 막 귀신이 좋아하는 것을 하게 되고 뭔가 악한 것을 따라 행동하게 되고 육체를 따라 행동하게 된다면 뭔가 이상하게 그리스도인답지가 않은 거죠. 뭔가 어색한 거야. 그리스도인답지가 않은 거야, 이상하게. 그런 모습들, 그게 바로 성령의 소멸이라는 겁니다. 자, 성령 훼방이라는 게 있는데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에 성령 훼방이라는 말이 있어요. 훼방이라는 게 카타라는 단어입니다. 카타라는 말이 아래라는 말이고요. 거역이라는 말입니다. 모독이라는 말이고 대적이라는 말입니다. 성령을 훼방한다는 말은 성령의 대적자가 된다는 말이고 성령을 모독한다는 말이고요.
성령을 거절하고 아래에 둔다는 말입니다. 자기가 높아지고 성령을 아래에 둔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게 이제 뭐냐 이거야. 다시 말하면 성경에서, 우리에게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싶은 말들은 이런 말들이에요. 성경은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은요, 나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나에 대한 이야기에서 특별히 어디에 있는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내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성령과 결혼하게 되면 이건 정상 결혼이기 때문에 자연스럽다. 그리스도인 생활하는 게 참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거죠. 그런데 귀신하고 결혼하게 되면, 내 육체하고 결혼하게 되면, 악한 죄하고 결혼하게 되면 이게 비정상처럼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뭔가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그건 그리스도인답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어색하다는 거죠, 벌써. 그런 걸 성령 훼방이다. 성령 안에서 소멸한다. 성령을 소멸한다는 말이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럼 보세요. 자, 우리는 누구랑 결혼했다고? 성령님하고 결혼했다고. 근데 성령님하고 결혼했는데 성령님을 막 무시해버려. 성령을 막 억눌러버려. 소멸해. 성령을 훼방해. 막 그냥 성령을 갖다가 막 거역하고 막 대적하고 그래. 그러면 우리는 성령하고 결혼했는데, 자, 남편이 아내하고 아내가 남편하고 결혼했는데 둘이 막 서로 무시하는 거야. 서로 억누르고 무시하고 막 불을 꺼뜨려버리고 막 뭔가 막 좋은 얘기를 막 하려고 하는데 뭔 얘기야 막 이러면서 막, 막 무시해버리고 막 이렇게 해버리면 기분 나겠냐고. 그, 그렇게 계속 그렇게 한다면 그게 살 기분 나겠냐고요. 사람이 결혼하는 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생명나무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서로가 서로에게 생명나무가 된다는 말은 서로가 생명의 말을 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서로를 살리는 자가 돼야 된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서로가 살림꾼이 돼야 된다는 거죠. 아내는 남편에 대하여 살림꾼이 돼야 하고 남편은 아내에 대하여 살림꾼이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이상적인 행복한 가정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정상적인 결혼을 했을 경우에는 여러분, 이게 당연히 서로를 높여줘야 되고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살림이 돼야 된다. 생명나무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마치 비정상적으로 결혼한 것처럼 막 선악나무가 돼가지고 비판을 하거나 서로가 막 이렇게 막 심판을 해버리거나 서로가 막 억누르거나 이러면요, 살아가기 힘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서로 살리는 거냐 아니면 서로 죽이려고 하는 거냐.
서로 가정에서 부부가 서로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죽이는 역사가 일어나면 안 됩니다. 자, 우리가 누구랑 결혼했다고요? 성령님하고 결혼했다고. 그러면 성령님은 나를 살리려고 그래, 죽이려고 그래? 죽이고 살리려고 그러지. 죽이고 살리려고 그래. 그래서 우리를 네 욕심이나 미움이나 승질이나 뭐 이런 거 죽이려고 그러지, 성령님은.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자꾸 살리려고 그러지, 우리의 사랑을 살리려고 그러지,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죽일 것은 확 죽여버리고 성령님이 우리의 살릴 것은 확 살려버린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성령님 안에서 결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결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성령을 무시하거나 억누르거나 그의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남편과 아내도 서로가 불을 꺼뜨리지 말라 이거야. 서로 그 사랑을 꺼뜨리지 말라 이거야. 서로 억누르지 말라 이거야. 서로 비난하지 말라 이거야. 서로가 서로에게 살리는 말을 해야 된다 이거지. 살림. 이해가 되겠죠? 서로가 살림을 해라. 가정에 들어가면 살림해라. 교회에 오면 서로 살림해라. 학교에 가거나 직장에 가면 여러분 살림해라. 그래서 여러분을 만난 사람마다 여러분이 살림꾼이 되라. 살림꾼. 사냥꾼 있죠? 사냥 잘하는 사람, 사냥만 하는 사람을 사냥꾼이라 그래. 음. 어, 먹는 사람 먹꾼. 예, 살림꾼은 살림 잘하는 사람을 살림꾼이라 그래. 그러니까 살림꾼이야. 우리는 어디에 가든지 살림꾼이 돼야 돼. 사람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살림꾼이 돼. 여러분을 통해서 사람들이 사는 역사들이 일어나야 된다. 네. 특히 마지막 시대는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일에 여러분이 앞장서야 되고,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여러분이 살림꾼이 되달라. 남편에게는 아내가, 아내에게는 남편이 서로 살림꾼이 되달라. 교회에서 성도는 목사에게, 목사는 성도에게, 성도는 성도에게 서로 교회에서 살림꾼이 되달라. 그러면 서로가 사는 역사가 일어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는 성령을 훼방하거나 성령을 소멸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성령과 우리가 결혼했기 때문에 그 남편을 우리가 그렇게 무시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 성령은, 나의 남편은 나를 살리려고 오신 거예요. 근데 왜 나는 그 성령을 자꾸 억누르고 무시하고 그러느냐 이거야. 그를 대적하고 거부하느냐 이거야. 안 되죠. 하나님의 성령께 여러분 자신을 잘 내놓고, 성령이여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주인 되시옵소서. 성령이여 내 마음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당신은 나의 주인이시요 내 몸을 주관해 주십시오. 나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리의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주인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목소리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성령이여 나의 주인 되셔서 내 모든 질병을 치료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내가 살게 해주십시오. 나의 성령, 나의 주인, 나의 남편 되신 성령과 함께 내가 생활하다 주님 만나게 앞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해 주셔서 성령이여 우리의 남편 되시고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셔서 이끌어가 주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 가운데서 해방받게 하시며 가정의 모든 문제 해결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예수의 축복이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살리는 역사, 그런 살림꾼들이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비염은 떠나갈지어다. 아토피 떠나갈지어다. 위장병 떠나갈지어다. 어지럼증 떠나갈지어다. 두통 사라질지어다. 류마티스 관절염 떠나갈지어다. 어깨 통증 사라질지어다. 허리디스크 목디스크 떠나갈지어다. 심장병 온전해질지어다. 각종 종양 암덩어리 떠나갈지어다. 감기 몸살 온전해질지어다. 협착증 사라질지어다. 건선피부 온전해질지어다. 이명은 사라질지어다. 자가면역질환 온전해질지어다. 식도염 사라질지어다. 요로결석 떠나갈지어다. 전립선 온전해질지어다. 우울증, 불안증, 공황장애, 두려움, 초조, 불안 다 떠나갈지어다. 음란거짓, 도주, 미움, 욕심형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성령이여 우리를 주장해 주셔서 우리의 남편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셔서 우리를 늘 이끌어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성령께 복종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